아, 지금 이 비디오를 삼트에 찍고 있는 라르입니다. 자, 제가 이거를 왜 삼트에 찍고 있냐? 자, 첫 번째는 그냥 둘 다 이유가 똑같아. 자, 제 마이크를 안 켜놨기 때문입니다. 자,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만난 이유는 제가 구독자가 잘 안 늘어가지고 이 정보를 제가 읽어달라 그랬거든요. 근데 안, 안 읽는 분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제 정보 싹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개인정보 빼고요. 자, 이거 영어로 읽어드리고 제가 번역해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보도록 하죠. Hello, let me introduce my YouTube channel. Sorry that I have two language videos, which meant that I have an English video and a Korean video, so I will upload both language. Sorry, this is my subscriber goal for YouTube. 그러니까 이거 번역을 하자면은 안녕하세요. 제, 저의 유튜브 채널을 어, 소개하겠습니다. 저는 두 개의 언어를 가지고 이 영상을 어, 업로드를 하겠, 하, 해요. 그러니까 여기 비디오가 한국어면은 여기는 영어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의 구독자 그, 그, 그 구독자 그 골입니다. 골. 그 일단 읽어드리죠. 한 명만 더 있으면 제가 이제 그 얼공을 하게 되고요. 나이도 알려드릴 겁니다. 그리고 오십 명은 라이브 게임 할 거고요. 백 명은 어, 원하는 게임을 같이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라르 이벤트 들어가지고 어, 아 그리고 이거 댓글에다가 고정시켜 놓을 겁니다. 여기다가 라르님 같이 도와줘 해주세요. 어, 님은 님 못 써. 님 쓰고 싶으면 쓰세요. 라르님 도어즈 같이 해주세요. 이런 거 뭐 게임 쓰면은 제가 같이 친출해가지고 해드리겠습니다. 백오십 명은 백 로벅을 한 명한테 드리는 거고요. 댓글 그 이거 지금 이거랑 똑같습니다. 이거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람들이 한 것처럼
뭐 있으면 할로윈
이런 것처럼 지금 닉네임, 닉네임만 달아주시고 그룹에 들어가면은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거, 이런 것처럼 자, 이렇게 큐티샤크 천삼십 이렇게 했고, 자, 그리고 이렇게 제가 정보를 또 읽어드리겠습니다.
라르유튜브.
자, 이백 명, 이백 명은 큐 앤 에이입니다. 큐 앤 에이가 만약에 댓글이 안 달릴 수도 있잖아요. 제가 그렇게 유명하지 않으니까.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거를 대비해가지고 안 되면은 로벅스 이벤트를 할 겁니다. 자, 그럼 삼백, 삼백 명은 어, gifting, 그러니까 베드워즈 키트를 하나 어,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. 한 명한테. 그리고 오백 명은 어, 오백 명이 되면 이제 커뮤니티를 제가 싹싹 올려버릴 건데, 자, 오백 명은 어, 사백 로벅을 한 명한테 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천섭, 이거 영어로 읽어드리고 번역해드리겠습니다. There will be a big surprise. Please don't forget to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like the videos and add comments. 그러니까 어, 엄, 크, 엄청나게 큰 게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구독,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어, 어, 잊지 마시고 잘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제가 다 됐고요. 이제 이천 명까지 다 백 명, 이백 명, 어, 그러니까 천백 명, 천이백 명, 천삼백 명, 천사백 명 이렇게 막 그런 거를 올려가지고 댓글에 한번 올릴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알맞는 레벨에 그거 그 저희 그 뭐 뭐라고 해야 될까? 이거 이런 거를 어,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보고 아이디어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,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조회수예요. 제 모든 비디오를 합쳐서 나온 조회수고요. 이천삼백육이죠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입을 해두고 제가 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근데 시작한 거는 이천이십 년이 아니라 이 개월, 일, 이 개월 전이어가지고요. 어, 제가 로벅스 받은, 처음으로 로벅스 받은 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비디오는 자, 보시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입니다. 그리고 아 이거 이제 백 명 됐고요. 이거 이벤트 종료됐습니다. 큐티샤크 천삼십님 축하드립니다. 이거 로, 이분 로벅스 인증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어 이제 한 명만 더 있으면 얼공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제 이메일은 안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할 거고요. 이 라르 이벤트 그룹 이거는 댓글에 고정시켜 드리겠습니다. 링크를. 그러면은 이렇게 저의 어, 정보들을 어, 읽어봤고요. 이 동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드리고요. 눌러드리시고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, 그러면 저는 삼십 명이 되면은 얼공을 하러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라빠 빠이루.